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참 좋았어요. 약간의 꽃샘추위만 지나면은 따뜻한 봄날이 기다리고 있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마음도 그리고 다육이들도 <laughs> 빛깔도 이쁘고 아름다운 봄날 맞이하고 계시죠. 내일이 3.1절이네요. 3.1절 또 휴일을 맞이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고요. 또 오늘은 신상 아이들도 소개해드리고 또 할인하는 아이들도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요. 즐거운 만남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준비한 아이는 루시가든이에요. 제가 이 아이하고 이렇게, 아니 이렇게 세트였나요? <laughs> 보라색도 있었어요. 아무튼 3종 세트 해서 판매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가져가다 보니까 분홍색 하나, 빨간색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저는 이 아이와 이 아이를 세트로 하려고 아마 왕창 세트를 소개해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있길래 이렇게 하나하나 또 세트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준비해 드립니다. 이 아이는 처음 나온 아이예요. 루시가든 사장님께서 이 아이를 만들기는 진짜 어렵다고 하셨어요. 이 속파기를 했는데도 가마에 들어가서 구워지면서 잘 틀어진대요. 이 아이가 틀어지기 때문에 만들기 어렵고 아주 특별히 주문을 하셔서 만들어준 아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가능성도 <laughs> 별로 없을 거라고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어떤 분께서 여기에다가 러블리 로즈를 심어놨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러블리 로즈 소복하게 심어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이쁘겠어요. 그리고 요즘 한 여사님께서 사진을 막 보내주세요. 선인장이 꽃폈다고. 너무 이쁜 꽃들이 피죠. 그 동형다육들이 지금 꽃피는 시기일 거예요. 무슨 사파는 동판이 남판이 뭐 이런 파 족속들이 꽃을 피우고 립토스 이런 선인장 종류들이 꽃을 피는데 이런 데다 심어주면 정말 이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옆으로 긴 그 화분은 있지만 이 속파기로 이렇게 나온, 그리고 일정한 모양으로 나오는 이런 아이는 드물어요. 빨간색과 분홍색 이렇게 세트를 준비했어요. 근데 제가 세트를 준비했는데 세트로 가져가셔도 되고 이렇게 다르게 가져가셔도 됩니다. 73,000원짜리입니다. 이쪽은 입구가 17cm인데 여기 꼬리가 좀 나왔잖아요. 그래서 크기는 19cm가 되고요.
이쪽은 7cm 됩니다. 키는 8cm예요. 소파기의 특징, 다리를 조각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다리가 떨어질 염려가 절대 없다는 <laughs> 얘기죠. 그리고 길다랗다고 또 물구멍도 이렇게 넉넉하게 옆으로 파주셨고요. 이 아이는 아주 드문, 앞으로 어쩌면 나오지 않을지도 모를 <laughs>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신 그런 아이입니다. 자, 73,000원이에요. 자, 1번에 키나 큰 아이는 73,000원. 이렇게 두 개 가져가시면 14만 6천원 되겠죠? 14만 6천원인데 만약에 이 두 아이만 가져가시면 14만원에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저는 1번에서 큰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분홍색과 빨간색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빨간색과 분홍색, 이 아이는 빨간색 꽃이죠. 그리고 빨간색에는 분홍색 꽃을 이렇게 짝꿍으로 만들었어요. 자, 이 꽃은 9cm, 전체 크기는 11cm 되고요. 키는 8cm 됩니다. 루시가든의 얼굴 마당 같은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이런 모양입니다. 이 조각한 거예요. 파서 모두 파서 만들어낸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한 몸 일체 <laughs> 모두가 한 몸이에요. 이 아이는 38,000원, 이 아이는 73,000원. 두 개 하면은 73,000원 플러스 38,000원 하면은 11만 1,000원이에요. 11만 1,000원인데 그냥 11만 1,000원 그러면은 꼬리가 너무 막 많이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10만원, 이렇게 10만원 가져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1번에 분홍색, 1번에 빨간색, 이 아이들은 10만원인 거죠. 이렇게 10만원, 이렇게 10만원, 그리고 이렇게 두 개 하시면은 14만원, 이렇게 4개 다 가져가시면 20만원 되는 거예요. 네, 제가 도도공방을 모두 판매를 하고 그동안 한동안 안 갖고 왔는데 저를 유혹하는 보라색 화분이 나왔어요. 제가 보라색 좋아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또 가져오고 말았네요. 요번에는 다리에까지 이렇게 보석을 박아서 다리까지 엣지 있게 만들어 주셨어요. 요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보라색 두 개고 꽃 모양이 달라요. 요렇게 여기 나비도 있네요. 나비도 있는 요런 아이, 여기도 나비가 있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함께 가져가시면은 34,000원, 34,000원에서 함께 가져가시면은 68,000원이 돼요. 자, 입구는 8.5cm, 키는 13cm입니다. 34,000원, 34,000원. 하나 가져가시면 34,000원에 가져가시면 되고요. 두 개 다 가져가시면 68,000원에 가져가시면 돼요. 보라색 좋아하시는 분, 여기는 보라색과 노란색이 보색이어서 굉장히 눈에 확 띕니다.
이렇게 2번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황색과 분홍색과 보라색 3종 세트가 2만원짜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3번 이 아이는 이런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라색, 주황색, 분홍색인데 꽃 모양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3번이고요. 4번은 역시 같은 색깔인데 꽃 색깔이 이렇게 틀려요. 사이즈는 전체 입구가 8cm, 키가 9.5cm 됩니다. 2만원, 2만원, 2만원에서 6만원이에요. 3번은 이 아이 6만원이고요. 4번 6만원입니다. 이번에 그 주황색이 없어요. 주황색이 하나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분홍색과 보라색 이렇게 두 아이만 세트로 묶었어요. 어쩔 수 없죠. <laughs> 없는 아이를 어떡할 수가 없어요. 네, 입구는 8cm, 키는 9cm, 9.5cm. 자, 이 아이 5번입니다. 4만원이에요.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들을 위한 그 도도공방 사장님의 배려 같아요. <laughs> 아니, 이렇게 작은 아이들 안 만드셨는데 이번에 작은 아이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입구는 7cm, 키는 7cm 됩니다. 이렇게 두 아이 16,000원짜리 두 개에서 32,000원 6번이고요. 이 아이는 잔잔한 꽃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잔잔한 꽃으로 장식이 되어 있고요. 7번은 장미꽃으로 되어 있어요. 분홍색만 두 개 있네요. 입구는 똑같아요. 입구는 7cm, 키는 6.5cm, 16,000원짜리 두 개 32,000원. 그리고 이 아이는 롱분이죠. 입구는 6cm, 키는 10.5cm, 이 아이는 10cm 되겠어요. 그리고 입구는 6cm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아마 시범적으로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laughs> 이 아이는 8번 32,000원입니다. 6번, 7번, 8번 딱 하나씩밖에 없습니다. 얘는 프로방스예요. 이렇게 자그마한 미니분이 프로방스에서 나왔습니다. 13,000원. 파스텔 톤의 옥색과 하늘색 이쁘죠? 분홍색 꽃이 활짝 폈는데요. 벚꽃과 장미꽃이 있네요. 이거는 7cm, 키는 6cm, 13,000원짜리 두 개에서 26,000원, 9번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봄처녀들로 준비했습니다. 벚꽃이 만개한 운중로 같아요. 또 뭐죠? 군항제가 열리는 거제에 사시는 분은 군항제가 있겠죠. 그리고 옆에 이렇게 카페에 있는 아가씨도 있습니다. 입구는 11.5cm, 키는 10cm, 이 아이는 이렇게 사각형이에요. 그래서 24,000원 두 개에서 48,000원인데 38,000원이면 택배비가 애매하잖아요. 요즘 택배비가 올라서 제가 예전에는 48,000원 아예 인심 그냥 택배비 무료 막 이랬는데 요즘 좀 망설여져요. <laughs> 그래서 여기 작은 공방 아이 두 개 7,000원짜리 두 개면 14,000원이죠.
입구는 9cm, 키는 8cm, 이 아이 두 개 해서 5만원에 드려요. 그러니까 1,000원이 할인된 거죠. 10번입니다. 11번입니다. 이 돌이 박혀있는 이 돌화분이라고 그래요. 이 돌, 그 화분을 만들어서 돌멩이를 막 박아서 유약을 싹 발라서 이렇게 색깔을 자연스럽게 만든 요 아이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가 없어서 주문을 다 못 드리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유튜버님께서 도움을 <laughs> 주셔서 저한테 요 아이를 넘겨주셨어요. 그래서 주문하신 아이를 다 보내드리고 두 개가 남아서 이렇게 두 개가 남아서 제가 가지고 있던 녹색과 같이 해서 한 세트를 만들었어요. 12,000원짜리에서 48,000원입니다. 자, 입구는 10.5cm, 키는 8cm. 이 아이는 참 인기가 많아요. 매번 할 때마다 모자른 <laughs> 아이죠. 그래서 도와주신 유튜버님께 감사하시고요. 48,000원인데 이 아이 역시 뒤에 작은 공방 아이들 같이 해서 할인해 드릴게요. 입구는 11cm, 키는 9.5cm, 7,000원짜리 두 개 해서 14,000원, 48,000원과 14,000원 네, 드리면 되겠죠. 11번입니다. 12번 설화분입니다. 이번에 제가 개수 파악을 잘못해갖고 얼마나 마음을 졸였는지 몰라요. 알고 보니까 맞게 했는데 혼자 착각을 한 거죠. 더 많이 팔았다고 막 <laughs> 꿈을 꾼 거예요. 근데 나중에 개수가 딱 맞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답니다. 정신없어요. 이 아이를 판매를 하면 그렇게 개수 파악도 어려울 만큼 인기가 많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20,000원짜리입니다. 입구는 12.5cm, 키는 10cm, 그리고 옆에 이 아이들, 이 아이는 엄마 닮았고요. 이 아이는 아빠 닮았어요. 이 화분이 지금 없어서 이 화분에 맞춰서 <laughs> 준비했어요. 입구는 10.5cm, 키는 8.5cm, 15,000원짜리 두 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3개에 50,000원이에요. 12번입니다. 입니다. 모습 이쁘죠? 그 로마, 그러니까 자신의 시를 짓기 위해서 로마를 불태웠던 네로 황제, 세계적인 폭군이 미친 인간이 <laughs> 왕이죠. 그 네로가 로마를 불태우면서 이렇게 여기에 술잔에 와인, 포도주를 담아서 마시면서 시를 지었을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자, 독특한 모습입니다. 다리 모양이 아주 이쁘죠? 이렇게 놓으면은 마치 크라운 같은 그런 느낌, 왕관 같은 느낌이고요. 굉장히 고급져요. 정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일정한 그 사이즈를 다 재가지고 여기 폼을 파고 또 동그라미도 그려놓고 아주 정성을 많이 넣었어요. 거기에다가 그림도 또 이렇게 풍성하게, 너무 예쁘죠? 풍성하게 그려졌습니다. 자, 뒷모습마저 이쁩니다. 그리고 분홍색도 이렇게 풍성한 그림 이런 모습이다가요. 뒷모습도 이렇게 이뻐요. 수작이죠. 빼어날 수 작품. 예, 수작 사장님이 저한테 한 번까지 알려주진 않았지만 저는 늘 수작이 빼어난 작품이다, 빼어날 수 작품이다, 뭐 이렇게 저는 늘 믿고 있어요. 홍조가 아침 노을이라고 <laughs> 믿는 것처럼. 이 아이 지금 막 나온 따끈따끈한 아이예요. 입구는 11.5cm, 입구 11.5cm, 키는 12cm입니다. 이 아이는 56,000원이에요. 두 개에서 11만 2,000원인데 당연히 꼬리 잘라드려야죠. 11만 2,000원인데 꼬리 자르고 11만원에 드립니다. 뒤에 아이들은 16만원이에요. 하나에 두 개에 11만원이면 그렇죠. <laughs> 독특하고 아주 이쁜 와인잔. 독특하고 아주 이쁜 요런 아이 소개해드렸습니다. 공방에 창분 또 나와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요런 모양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래는 날렵하고 위에 가면서 이렇게 사각형으로 변해있는 아이, 이 아이를 심어 놓으면 높이감도 있고 해서 대품을 심어 놓으면 아주 좋죠. 이 아이는 대품 창분입니다. 입구가 21cm예요. 21cm, 내경은 19cm 되고요. 키는 14cm 됩니다. 자, 보석나무가 있어요. 28일 14번 4만원인데요. 이런 색깔이 있고요. 이런 색깔이 있고요. <laughs> 이런 색깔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보라색인데 연한 보라색이에요. 그리고 분홍색이 있고요. 카키색 이렇게 3개 있습니다. 하나에 4만원씩이니까요. 마음에 드는 아이 가져가시는데 많이 나오질 않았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이 아이 14번입니다. 15번도 수목공방이에요. 이렇게 세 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4만원이고 사이즈도 똑같아요. 22.5cm. 이 아이는 동그란 원형이어서 더 크네요. 21cm, 내경은 21cm, 20cm. 유독 큰 아이가 있고 살짝 작은 아이는 20cm가 됩니다. 키는 13cm 돼요. 자, 카키색에 이번에는 푸른 별, <laughs> 이 별로 판단을 해야겠어요. 푸른 별, 주황색 별, 분홍색 별, 이렇게 별 색깔로, 보석 색깔로 주문해 주세요. 하나에 4만원입니다. 파란 별, 주황색 별, 분홍색 별입니다. 아이도 준비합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아이죠. 모양도 이쁘고 아이들 그 꽃 모양도 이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다복하게 심어놨을 때 그 부케 모양이 되는 그런 아이여서 인기가 아주 많아요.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죠. 입구는 19cm, 키는 12cm 되는 아이예요. 분홍색, 보라색, 주황색, 빨간색, 노란색, <laughs> 노란색 이렇게 5종 세트입니다. 14,000원짜리 5개 하면 70,000원이에요. 오늘 제가 오늘 할인해 드린다고 했어요. 2월 한 달 동안 수고 많으신 여러분에게 선물 드리는 거예요. 1,000원씩 빼서 65,000원에 드립니다. 16번입니다. 뒷모습이 아름다운 아름다운 머리컬의 그녀들 준비했습니다. 이 토마루에서 나온 사각형인데요. 두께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이쁩니다. 입구는 9cm, 키는 10cm 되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빨간 모자를 쓰는 금발의 아가씨, 노란 모자를 쓴 검은 머리 아가씨, 그리고 헤어밴드를 댄 노란 머리 아가씨, 이렇게 3종 세트입니다. 18,000원짜리 3개니까 54,000원이에요. 54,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릴게요. 17번입니다. 지금 화면에 준비된 아이들은 완전 떨이, <laughs> 떨이에요, 떨이. 이 아이들 제가 판매를 하고 그 세트가 안 맞는 애들이 있는데요. 그냥 여러분에게 2월 한 달 수고하셨다고 선물로 드리고 3월에도 또 잘 봐달라는 아부 겸 해서 떨이 <laughs> 준비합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전부예요. 더 이상 없습니다. 자, 18번이에요. 보라색, 노란색, 분홍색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입구는 12cm, 12.5cm, 12cm. 뭐 큰 아이는 12.5 되고 작은 아이는 12cm 되고요. 키는 10cm예요. 15,000원짜리 3개에서 45,000원입니다. 45,000원에다가 여기 12,000원짜리 2개 했어요. 입구는 8.5cm, 키는 10cm입니다. 저 색깔이 안 맞아요. 색깔이 안 맞으니까 제가 저렴하게 드리니까 그냥 기분 좋게 가져가시면 돼요. 이렇게 다 해서 5종에 69,000원이에요. 69,000원인데 60,000원에 드립니다. 첫 번째 줄은 18번 60,000원이고요. 두 번째 줄은 19번입니다. 분홍색이 두 개 있고 보라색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보라색과 분홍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줄 19번 60,000원이고요. 20번은 보라색이 두 개 있어요. 자, 보라색 두 개에다가 분홍색 하나, 그리고 노란색과 분홍색이 사각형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20번이에요. 일단 다음에 마지막으로 준비한 아이는 장미코사지인데요. 이 아이 입구가 13.5cm도 있고 12cm도 있고 13cm도 있습니다. 키는 10cm예요.
분홍색, 보라색, 빨간색 이렇게 3종 세트해서 51,000원이고요. 여기 노란색 이 아이 15,000원짜리 하나 더 있습니다. 입구는 8.5cm, 키는 10cm, 15,000원짜리까지 하면은 모두 66,000원이에요. 66,000원인데 이 아이 55,000원에 드립니다. 21번, 22번 안 똑같으니까요. 그냥 아무거나 가져가셔도 돼요. 단 두 세트만 가능하고요. 23번 이 아이는 15,000원짜리도 사이즈 똑같아요. 8.5에 똑같습니다. 자, 3만원, 3만원에서 6만원에다가 이 아이까지 해서 75,000원이에요. 다 해서 75,000원인데 이 아이는 6만원에 65,000원에 드릴게요. 그러니까 하나씩 그냥 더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동일 공방인가요? 지음, 뒤움 공방인가요? 아이들 여러분에게 다 내놨어요. 예, 완전 창고돌입니다. TS 엘리트인가요? 이름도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4월은 잔인한 달이라고 그랬는데 저는 2월이 제일 잔인한 달인 것 같아요. 항상 2월 달은 뭐가 손에도 안 잡히고 뭔가 확정되지 않아서 불안한 마음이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치는 것과 시작하는 걸 동시에 겪는 그런 달이어서 2월 달은 정말 고생 많으셨다고 제가 화끈하게 쌓아드리고요. 또 3월에도 즐거운 3월, 건강한 3월, 그리고 행복한 만남, 신비 화분과 함께 하자는 의미로서 화끈하게 싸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